할렐루야. 날마다 하루에 석 장씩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는 꿀송이보약큐티 시간입니다. 이렇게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다 보면 1년에 성경을 일독하게 되는 365일 성경통독 프로그램 52일째 되는 날로서 오늘은 2020년 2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신명기 4장에서 6장 말씀까지 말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관광지에 가면 관광 가이드가 필요하고 성경을 읽으실 때는 노록수 선교사의 꿀송이보약큐티 이 가이드가 유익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주변에 많이 소개를 해 주셔가지고 구독자 수가 그래도 <laughs> 감사하게 2,000명이 넘어서 가지고 시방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10만 명 구독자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뭐 10년 세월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다 사람들을 또 붙여주시겠죠. 함께 이 말세에 성경 공부 매일 3장씩 1년에 무조건 성경 1독씩 선교지에서 선교하고 있는 선교사와 함께 말씀 공부하는 데 도움을 받는 것, 이것은 우리 영혼을 위해서 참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기쁜 소식 하나를 전화를 받았는데, 제 중학교 친구가 교회 집사님이신데 큰 회사에 다니다가 이제 퇴임을 하고 갑자기 우울증이 와가지고 서울대 병원을 다니면서 우울증 약을 많이 먹고 투병을 했습니다. 자주 전화를 해서 친구인 저에게 기도 좀 해달라고, 자살 충동 때문에, 또 삶의 의욕이 없어서, 또 폐쇄 공포증 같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교회 가서도 이 예배당이 무너질 것 같은 그 공포감, 이런 것들이 와서 힘들다고 기도해 달라고 해서 늘 친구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아이고 오늘 아침에 아주 씩씩한 목소리로 전화가 와서 저한테 밥을 사주겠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그런 게 아주 건강에 좋아졌다고, 하나님께서 참 감사하다고. 그래서 야, 그 참 그 우울증을 고쳐주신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과 함께 오늘 성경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또 암에 걸려서 투병하고 계시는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 또 여러 가지 질병과 또 어려운 일 때문에 고통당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공부가 위로가 되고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신명기서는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의 출애굽한 2세대, 이제 가나안을 점령할 그 세대를 모아놓고 마지막으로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야 되느냐 하는 것을 죽기 전에 절박한 심정으로 신명기서에 가르치고 있습니다. 신약의 예수님도 마귀를 대적할 때에, 광야의 마귀 시험 받을 때 신명기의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입을 다물게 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도 이 신명기 말씀을 많이 묵상하시고 마음에 새겨뒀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신명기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겨드려야 되겠습니다. 모세라고 하는 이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죽기 전에 간곡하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는 이 신명기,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 쉐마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귀를 기울여 들어보겠습니다. 신명기 4장을 펼치시면, 자, 지켜야 할 하나님의 규례들, 이런 말씀들을 모세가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4절에 보면 4장 4절에 오직 여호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자, 바알브올 그 우상 숭배하는, 제가 지금 시골 집이 전기 공사한다고 전기가 나가버려 갖고 지금 자연 창 밖에서 이렇게 비춰오는 자연 빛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이 캄캄해지기도 하고 또 후광이 비치기도 할 겁니다만은, 제 얼굴보다는 <laughs> 빛을 보시고 말씀 공부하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바알브올에서 음행하고 우상 숭배하다가 전염병으로 수만 명이 죽었던 그런 일들을, 자, 모세는 늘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그동안 해왔던 역사를 상기시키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를 신명기서에서 계속 이야기하거든요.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하고 음행해서 죽었지 않느냐. 근데 어떤 사람들이 살았느냐? 너희들은 지금 살았는데 너희들이 어떻게 해서 살았느냐? 그게 4절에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laughs> 이게 생존 비법이에요. 예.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고 나는 놈 위에 하나님 앞에 붙어있는 사람이 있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어떤 사람들은 교회 다니다가요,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가요. 그래갖고 뭐 신천지에 빠졌다느니 뭐 이상한 이단에 빠져가지고요, 헷갈리고 돌아다니고요. 이상하게 막 또 선동하는 막 목사 따라다니면서 막 이렇게 하고요. 여러 종류의 신앙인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께 붙어야 돼요. 말씀에 붙어야 돼요. 사람 따라다니지 마세요. 그러니까 뭐 저하고 성경 공부하는 분도 뭐 노록순이, 또록순이, 장록순이 뭐 이런 이 선교사 이런 사람에게 중점을 두지 마시고 오직 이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이 같이 보면서 말씀을 마음에 새겨두고 하나님에게 붙어야지 사람을 따라다니거나 사람에게 붙어 다니면 안 됩니다. 여호와께 붙어 있는 자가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고 나는 놈 위에 여호와께 붙어 있는 사람이 있다. 이것을 꼭 하나님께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떨어지면 안 돼요. 예, 할렐루야. 그러면서 모세가 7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예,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가 있냐. 우리 이스라엘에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과 같은 그런 신이 세상 다른 나라에 어디 신이 그런 신이 있냐 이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참 부르짖고 기도할 때 반석에서 물을 내주시고, 하나님이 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또 만나를 내려 먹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그 수백만이나 되는 그 어마어마한 자기 백성을 다 어떻게 그렇게 먹여 살렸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죽겠다고 그냥 난리를 치고 난리를 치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수십 번 있었지만, 하나님은 수백만의 이스라엘 백성을 넉넉하게 인도하셨다.
그래서 저도 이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제가 믿음이 생겨요. 제가 이번 2월 말에 다시 지금 안식년이지만 6개월 안식년으로 한국에 있지만 참 이 고향의 벌교, 전라도 벌교 고향 집에 이렇게 제가 어려서 자라던 이 집에 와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단지 그리운 어머니가 세상에 계시지 않는 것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 사람은 누구나 이제 나이가 들면 수구초심이라고요. 다 그렇게 자기가 나고 자랐던 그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인간에게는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세상 유행가에도 고향에 대한 노래도 겁나게 많잖아요. 고향. 근데 이제 제가 고향에 있지만은 또 선교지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여기서도 매주 제가 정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남아공과 마다가스카르에 있는 동역자들에게 계속 보고를 받아요. 페이스북 메시지로, 사진과 메시지로 보고를. 저에게 다 현지 동역자들이 보고를 합니다. 이번 주에 어떤 일을 했고, 지금 교회가 얼만큼 지어져 있고, 무엇이 필요하고. 그럼 여기서 제가 후방에서 한국의 몸은 있지만 계속 필요한 재정을 보내고 기도를 보내고 지시를 보내고, 선교지하고는 계속 커넥션이 돼 있어요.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 2월 말에 갔다가 3월 첫 주 그 개학, 신학교 개학을 이제 시켜야 되는데, 저는 한 40명인지 작년 1학년이 40명이었기 때문에 올해도 한 40명 올 것으로 예상했는데, 지금 보고가 한 80명이 또 온답니다. 오메 이걸 어찌했을까요? 먹여줘요, 재워줘요, 차비 줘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저랑 같이 뭐 선교지 가보고 싶은 부분은 같이 가보면 좋습니다만은, 가보면 실감하시겠지만요, 웜에 그 가난한 흑인 목사님들이 생각을 해봐요. 흑인 교인들이 한 20, 30명 모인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헌금을 일주일에 얼마나 내겠어요? 한국 돈으로 1,000원도 안 돼요. 그러면 그것을 모아가지고 한 달에 목사님이 어떻게 사시겠어요? 살 수가 없죠. 자기 자식들 학교 보내야 되고 교육시켜야 되고 먹고 살 수가 없고 움직일 수도 없죠. 이 가난한 이 아프리카의 흑인 교회 목사님들이 신학을 어떻게 하겠어요? 돈이 있어야 신학교를 다니죠. 갈 차비도 없는데 어떻게 다닌대요? 학비는 냅두고라도. 그래서 저같이 한국 교회에서 파송된 아프리카 선교사들이 그 불쌍한 가난한 신학도 못하고 목회하고 있는 흑인 목사님들 위해서 이제 보따리 신학교를 하잖아요. 제가 집을 하나 서울 압구정교회에 후원을 받아서 얻어서 거기에서 이제 하는데, 40명이 와도 1학년, 2학년 80명인데 다시 신입생이 80명이 와버리면 그럼 120명의 사람들을 음이 이 차비가 <laughs> 너무 많이 들어. 또 아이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한번 메뚜기 떼처럼 그냥 이게 지나면 막 전기세, 물세 정신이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할 거냐고 옆에서는 난리인데, 아무도 날 말리지 마라. 괜찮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수백만 명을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살게 하셨다. 그 하나님이 지금 뭐 아프리카의 가난한 흑인 목사님들 그거 하나를 못 돌보겠냐. 120명 오메 해보지 뭐. 텐트 치고 천막 치고 한번 해보지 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불기둥 구름기둥 만나 내려 먹이고 입히시고, 예. 그 놀라운 역사를 행하셨는데, 저 큰 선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모세 그들 앞에 불과 구름으로 인도하신 주 만나 내려 먹이고 입히고 씻겨주셨네. 오 신기하도다. 아멘. 이 성경 말씀을 그림의 떡으로만 알면 못할 거예요. 내가 말씀의 양식으로 먹어 진짜로 삶에 적용하고 나도 믿음으로 한번 광야길을 한번 떠나보고 도전도 해보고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을 할 거 아니에요. 예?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은 믿음으로 도전을 해야 그런 삶이 이루어지는 거지. 그냥 상식적으로 오면 안 되겠네. 그럼 하지 말자. 하지 말아봐요. 그러면 뭔 일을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가? 해봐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라면 모든 것을 다 바쳐서 믿음으로 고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 우리 하나님 같은 신이 어디 있냐 이거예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 그래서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잘 지켜서 특히 우상을 만들지 말라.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하나님은 진짜 우상을 싫어하시거든요. 예? 18절에 보면 4장 18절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형상이든지 하늘 공중에 뭐 새의 형상이든지 짐승의 형상이든지 어떤 사람의 형상이든지 형상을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근데 오늘날 절에 가봐요. 우상 떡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 형상에 절을 하잖아요. 예? 천주교 가봐요. 하나님이 만들지 말라고 하는데 왜 형상을 만들어요? 왜 마리아 형상을 만들고 그런 형상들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기도를 하고 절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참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왜 합니까? 만들지 마라 그랬잖아요. 만들지 마. 우상 만들지 말아요. 예? 자, 4장 32절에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땅 이 끝에서 저까지 어느 나라 어느 민족에 우리 이스라엘 오마 또 이제 해가 이렇게 구름에 싹 가리면 캄캄해져 버리고, 지금 전기가 없을게요. 캄캄해지고 <laughs> 가끔 여러분이 큰 까매지면 미안합니다. 그게 전기가 없이 시방하니까 해만 갖고 하니까 해가 구름에 딱 가버리면 캄캄해져 버리고, 해가 있으면 또 뒤에 이제 빛이 비춰버리고 막 조금 불안한 화질이지만 그런 줄 알고, 원래 이 선교사하고 성경 공부를 하면 아주 스릴이 있습니다. 예. 선교지 어디로 가든지 같이 가시고요. 예. 그래서 이스라엘 너희 민족, 우리 민족 같이 그런 이런 나라가 어디 있냐 이거예요. 어느 나라가 세계 최강대국의 노예로 400년 이상을 있었는데 하나님이 10가지 능력을 보여줘가지고 거기서 노예에서 해방시켜가지고 이렇게 이끄신 나라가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같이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나라가 어디 있냐 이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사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냐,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그래서 4장 40절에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켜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하나님 명령, 말씀을 잘 순종하고 지키면 하나님 앞에서 장구하고 장수하고 오래 한없이 오래 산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요단강 동쪽에 도피성 3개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5장에 가면 십계명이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성경을 공부하면 출애굽기 20장에 시내산에서 십계명 받았었잖아요. 근데 모세가 다시 신명기에 출애굽 2세대를 앞에 놓고 다시 십계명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여러분 주관식 성경 시험을 내면 여러분 답을 쓸 수 있을까요? 이게 상당히 공부 안 하신 분들은 쓰기 어려운 건데요.
자, 구약의 모세 5경에 나오는 출애굽기 20장에 나오는 십계명과 신명기 5장에 나오는 십계명의 차이가 있다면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구체적으로 공부를 그 주제에 대해서 안 하신 분은 오마 빵점 맞아요. 답을 쓸 수가 있어야지. 공부를 했어야 알죠. 참 성경 공부가 재밌습니다. 자, 출애굽기 20장에 나오는 십계명하고 신명기 5장에 나오는 십계명이 있는데요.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신기하게 다른 게 5계명, 안식일, 막 또 검해지죠. 자, 요거지. 제가 검해진 것은 저를 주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게 해가 구름으로 들어가 보면 내가 검해져 본다게요. <laughs> 시방 전기가 없어갖고. 아, 그런데 그 성경을 여러분 지금 저랑 성경 보고 계시죠? 절 보지 말고. 성경을 보시면 어떤 분은 운전하다가 지방 제 유튜브를 틀어놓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설거지하다가 틀어놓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여러분 일하시면서 제가 설명해 주는 말에 귀를 기울이면 돼요. 십계명의 신명기 5장에는 뭐가 차이 나냐면 출애굽기 20장하고 5계명에서 차이가 나는데, 5계명의 15절에 5장 15절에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켜라. 안식일을 지켜야 될 이유를 출애굽기 20장 십계명에는 창조에다가 뒀다. 창조. 하나님이 6일 동안 세상을 지으시고 7일째 안식하셨으니까 안식을 지켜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신명기 5장에는 안식의 이유를 창조에다가 둔 것은 출애굽기 20장이고 신명기 5장에 오늘 읽은 15절에는 애굽에서 하나님이 너희들을 해방시켰다. 애굽에서 해방시킨 하나님을 기억하고 안식일을 지켜라 그랬어요. 이게 얼마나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출애굽기 20장의 안식일은 창조의 근원을 둔 거고, 창조하신 다음에 안식하신 하나님 때문에 안식하는 거고, 신명기 5장의 십계명의 안식일은 애굽에서 너를 구출해 준 것을 기념해서 안식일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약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금요일날 안식일을 대신 주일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안식일로 지키잖아요, 신약에는. 이게 신명기 5장의 바탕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벌써 안식일의 그 근원이 출애굽기에는 창조에 있었는데 이 신명기에는 하나님의 구속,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속시키신다, 해방시키신다, 구원시키신다. 거기에 이유가 있다는 거죠. 신약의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시켰기 때문에 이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부활의 날에 그 부활의 날을 기념해서 주일로 안식일로 지키는 것입니다. 야, 이런 차이까지 알고 성경을 읽고 교회를 다니신 분들은 이제 뭐 거의 신학생 수준이죠. 뭐. <laughs> 그 성경 공부하는 게 뭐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명기 6장에 가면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에 대해서 들으라 이스라엘아. 신명기 6장 이게 참 쉐마의 말씀이라고요. 6장 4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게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의 말씀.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시니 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게 이 쉐마의 말씀. 마음과 뜻과 정성, 힘, 의지 모든 걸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가지 계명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모든 성경을 압축한 거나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게 모든 성경을 쫙 압축해서 지었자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이 성경의 핵심이다. 사랑의 이중 계명. 예. 그것을 신명기 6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